치킨 한 마리가 팬심을 무너뜨린 이유, 이벤트 하나가 콘텐츠의 본질을 뒤흔든 적이 있었을까? 구독만 하면 치킨을 준다. 겉보기에 그럴싸한 홍보 문구였다. 하지만 댓글창은 이미 폭풍 속 한가운데였다. 팬들은 분노했고 플랫폼은 뒤집어졌다. 그리고 JTBC는 그 분노를 정확히 이해하지 못했다. 이건 단순한 이벤트 실패가 아니다. 팬들과의 신뢰 계약이 정면으로 파기된 순간이다. 왜 그랬을까? 왜 팬들은 단지 치킨 하나에 이토록 깊은 배신을 느꼈을까? 그 시작은 지워진 불꽃 자구 영상에서 비롯됐다. 레전드들의 땀과 열정, 팬들과 함께 쌓아올린 서사, 그 콘텐츠들이 공식 채널에서 하나둘씩 사라지기 시작했다. JTBC는 설명하지 않았다. 그저 조용히 아무 일 없다는 듯 영상을 내렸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치킨 이벤트를 띄웠다. 이건 단순한 타이밍 문제가 아니다. 시청자들은 이 흐름을 읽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한다. 우린 지워진 추억을 슬퍼하고 있는데 당신들은 그저 구독수를 늘리려 한다. 이건 소비자가 아니라 함께 세계관을 만든 팬의 시선이다. 그들이 원하는 건 혜택이 아니다. 해명이고 진정성이고 무엇보다 존중이다. 치킨이 문제가 아니었다. 그 치킨이 등장한 의도와 맥락이 문제였던 것이다. JTBC는 위기를 혜택으로 덮으려 했다. 하지만 신뢰란 보상으로 복구되는 감정이 아니다. 시청자들은 눈치챘다. 그 누구보다도 빨리. 이건 위기 대응이 아니라 팬심을 더 멀어지게 만든 기획의 오류였다. 이야기의 본질은 항상 관계에서 시작되고 관계에서 무너진다. 그리고 최강야구는 그 첫 번째 균열을 이 치킨 이벤트에서 만들어냈다. 댓글창은 왜 전쟁터가 되었는가? 댓글은 말보다 빠르다. 그리고 더 정직하다. 이번 사태에서 시청자들은 말 대신 댓글로 저항했다. 그들의 언어는 정제되지 않았지만 분명했고 날카로웠다. 그건 단순한 악플이 아니었다. 남산돈가스 사건 같네. 하청이 잘 되니까 원청이 빼앗았다. 진짜 불꽃은 따로 있다. 팬들은 사건을 프레임으로 해석했다. 단순히 콘텐츠 문제가 아니라 정의와 소유, 원조와 진정성의 문제로. 이건 감정적인 분노가 아니다. 도덕적 상식이 배반당했을 때 생기는 반역이다. 왜 이렇게까지 과격해졌을까? 왜 이토록 조직적으로 움직였을까? 치킨 이벤트 이후 커뮤니티에는 일종의 역브리게이드 작전이 등장했다. 영상 30초만 보고 싫어요 눌러. 이탈률 높이면 알고리즘 망가져. 공유 금지, 더 공유해. 이건 더 이상 개인 감정이 아니다. 집단적 서사에 대한 보복의 움직임이다. JTBC는 여기서 또 한 번 놓쳤다. 댓글창에서 쏟아지는 분노의 근원을 그저 욕설로 분류했다. 그리고 삭제했다. 하지만 팬들이 지운 건 영상이었고 JTBC가 지운 건 팬들의 목소리였다. 커뮤니티는 곧 깨달았다. 우린 소비자가 아니라 함께 만든 존재였는데 그 서사를 무시한 순간 팬들은 댓글이라는 무기를 꺼냈다. 그 속에는 질문이 있다. 누가 진짜 주인인가? 이 야구는 누구의 것이었는가? JTBC가 그 질문에 답하지 않는 이상 댓글창은 계속해서 질문할 것이다. 무너진 건 알고리즘이 아니라 신뢰였다. 이야기의 주도권은 이제 제작진이 아니라 커뮤니티의 손에 넘어갔다. 그리고 이 댓글 전쟁의 배경에는 지워진 영상, 침묵한 제작진, 그리고 던져진 치킨이 있다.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을 것이다. 치킨 하나로 브랜드가 흔들릴 줄은. 하지만 팬들은 안다. 그건 단지 치킨이 아니라 상징과 정체성을 건 전투의 반가쇠였다는 걸. 이벤트가 망한 진짜 이유. 실패는 시스템에서 시작됐다. 이벤트는 실패할 수 있다. 그러나 브랜드는 시스템으로 복구해야 한다. 이번 사태에서 드러난 건 단순한 치킨 이벤트의 실패가 아니다. 콘텐츠, 브랜드, 팬심, 그리고 신뢰, 이 네 가지 축이 동시에 흔들렸다는 점이다. 첫 번째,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정통성의 붕괴였다. 불꽃야구 시절의 영상이 공식 채널에서 조용히 삭제되면서 팬들은 정체성을 잃었다. 우리가 사랑했던 그 서사는 어디로 갔는가? 그 기록은 누구의 것인가? JTBC가 가진 건 법적 소유권이었지만 팬들이 지닌 건 도덕적 소유권이었다. 그 균열이 이번 사태의 출발점이었다. 두 번째는 signaling 오류였다. 위기의 타이밍에 선택한 수단이 이벤트라면 그건 사과가 아닌 마케팅으로 읽힌다. 시청자들은 그 이면을 읽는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치킨이 아니라 해명이다. 세 번째, 댓글을 삭제하는 방식으로 대응하면서 제작진은 검열 프레임을 자초했다. 유튜브는 공론장이며 댓글은 시청자의 목소리다. 그것을 관리가 아닌 억제로 접근하면 순식간에 권력 대 팬덤의 전선이 형성된다. 네 번째 문제는 커뮤니티 감각의 부재였다. JTBC는 여전히 일방향 방송 구조 안에서 통제 가능한 시청자를 상정하고 있었다. 하지만 유튜브는 참여, 대화, 저항이 모두 허용되는 공간이다. 마지막 다섯 번째, 팬들은 알고리즘조차 조작하려 했다. 싫어요, 눌러라, 이탈률을 높여라, 추천 알고리즘을 끊어라. 이건 단순한 불만이 아니다. 브랜드에 대한 전면적인 저항 행위다. 요약하자면 이번 실패는 치킨 때문이 아니었다. 브랜드의 위기를 소비자 중심으로 이해한 결과 공동 제작자 중심의 팬들과 시선이 완전히 어긋났던 것이다. 이제는 묻지 않을 수 없다. 이 브랜드의 진짜 고객은 누구인가? 그리고 그들의 신뢰는 무엇으로 회복될 수 있을까? 댓글창은 왜 전쟁터가 되었나?
감정이 아닌 철학의 충돌. 댓글이 무섭다. 많은 제작자들이 그렇게 말한다. 그러나 댓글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브랜드가 직면해야 할 현실의 거울이다. 이번 최강야구 이벤트에서 댓글창은 단순한 피드백을 넘어서 저항의 서사로 기능했다. 팬들은 단순히 감정적으로 분노하지 않았다. 그들은 상황을 비유와 프레임으로 해석했다. 남산돈가스 사건 같다. 하청이 잘 되니까 원청이 뺏었다. 이건 야구계의 블랙핑크 계약 문제다. 이런 비유는 우연이 아니다. 그들은 이 콘텐츠의 갈등을 사회적 언어로 확장시켰다. 그리고 그 안에는 다음과 같은 본질적인 메시지가 담겨 있었다. 우린 단지 시청자가 아니라 서사를 함께 만든 주체다. 이런 감정을 무시한 채 치킨으로 보답하고 댓글을 삭제하고 침묵으로 일관했을 때 팬들은 다음 단계를 밟았다. 전략적 공격, 알고리즘 붕괴 작전, 댓글 가이드 배포, 영상 신고 유도. 이것은 단순한 분풀이가 아니다. 브랜드에게 보내는 매우 정밀한 메시지였다. 우린 싸울 줄 안다. 그리고 우린 존재를 증명할 것이다. 그 와중에도 몇몇 댓글은 이 상황을 초월하는 철학적 질문으로 나아갔다. 이 야구는 누구의 것이었는가? 레전드란 이름으로 덮을 수 있는가? 팬심은 교환 가능한 자산인가? 이 질문에 대해 JTBC는 아직 답하지 않았다. 그러나 콘텐츠는 말하고 있다. 무엇을 회피했고 어떤 책임을 다하지 않았는지를. 댓글창은 전쟁터였다. 그러나 그 중심엔 단 하나의 감정이 있었다. 존중받고 싶다는 갈망. 그리고 지금 최강야구는 그 존중에 다시 답할 수 있는 아주 마지막 기회를 맞이하고 있다. 브레이커스 2025 체제. 무엇이 바뀌었고 무엇이 놓였는가? 2025년 최강야구는 브레이커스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돌아왔다. 룰도 달라졌다. 감독도 바뀌었다. 그리고 그 중심엔 전설의 등번호 7번 이종범이 다시 섰다. 표면적으로는 새롭다. 그러나 그 안을 들여다보면 중요한 질문 하나가 남는다. 진짜 바뀐 건 무엇인가? 팬들은 이미 알고 있다. 겉모습의 변화만으로는 신뢰는 회복되지 않는다는 걸. 이번 시즌은 룰에서 가장 큰 변화를 보여줬다. 7할 승률 미만 폐지라는 압박은 사라졌고 대신 보다 자유로운 경기 운영이 가능해졌다. 하지만 그 룰 변경의 이유는 아직 아무도 설명하지 않았다. 왜 바꿨는지, 누가 결정했는지, 그 안에 어떤 의도가 있었는지. 침묵은 늘 불신을 낳는다. 브레이커스라는 이름도 그렇다. 강렬하다. 멋지다. 하지만 팬들은 묻는다. 무엇을 브레이크하겠다는 것인가? 과거의 최강야구, 불꽃야구의 세계관, 아니면 우리와의 신뢰. 콘텐츠의 정체성은 이름이 아니라 방향에서 시작된다.
그렇다면 지금 브레이커스는 어떤 방향을 향해 가고 있는가? 그건 아직 불분명하다. 팬들은 단지 팀 이름이나 유니폼 색깔이 바뀌는 걸 원하지 않는다. 그들이 원하는 건 철학의 선언, 그리고 그 철학을 기반으로 한 콘텐츠의 진화다. 지금 필요한 건 시작했다는 말이 아니라 왜 시작했는가에 대한 설계다. 그 설계는 브랜드의 기준이 되고 시청자의 신뢰로 연결된다. 만약 브레이커스가 진짜 새로운 시작이라면 이제는 선언할 때다. 우리는 무엇을 깨고 무엇을 다시 세우려 하는지 그 명확한 서사 없이는 팬들은 다시 마음을 열지 않는다. 등번호 1번의 귀환, 상징인가 위험한 도박인가? 번, 이 숫자는 이종범 그 자체였다. 30-30 클럽, 한국 시리즈 MVP, 타이거즈의 전설. 그 숫자가 지금 감독의 유니폼 위에 다시 새겨졌다. 하지만 이 귀환은 축하받지 못했다. 왜일까? 단지 타이밍 때문일까? 단지 논란 때문일까? 아니다. 이건 상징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대한 문제다. 상징은 언제나 양날의 검이다. 과거를 기념할 수도 있지만은 현재를 가릴 수도 있다. 이종범이라는 인물은 최고의 선수였다. 그러나 지금은 감독이다. 그리고 지금의 최강야구는 더 이상 그 시절의 리플레이가 아니다. 팬들이 기대하는 건 전설의 향수가 아니다. 그 전설이 지금 어떤 철학과 비전으로 변화할 수 있는지 그걸 증명하는 것이다. 그렇기에 7번은 숫자가 아니라 철학의 코드가 되어야 한다. 감독 이종범은 이제 자신의 경험과 카리스마를 콘텐츠의 기준으로 바꾸어야 한다. 팬들은 보고 싶어 한다. 단순한 명령이 아닌 의미 있는 리더십을, 그리고 그 리더십이 과거의 환호가 아니라 현재의 기준 위에 서 있기를 원한다. 그렇다면 묻고 싶다. 이종범은 왜 돌아왔는가? 그리고 그는 지금 무엇을 위해 유니폼을 입었는가? 단지 이기기 위해서라면 그건 숫자와 승률에 갇힌 리더다. 하지만 야구를 새롭게 정의하고 팬들과의 신뢰를 회복하고 브랜드의 무게를 짊어지기 위한 귀환이라면 그는 감독이 아니라 하나의 메시지다. 7번의 귀환은 브랜드의 부활이 될 수도 있고 혹은 마지막 퇴장일 수도 있다. 결국 선택은 그의 행동 그리고 콘텐츠가 말해줄 것이다. 그 숫자를 진짜 다시 빛나게 만들 수 있을지는 오직 지금부터의 이야기 속에 담겨 있다. 신뢰를 되찾는 이일까지 복구 전략. 모든 브랜드는 위기를 맞이한다. 그러나 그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느냐는 오직 복구 전략의 정확성과 진정성에 달려있다. 지금 최강야구는 팬들의 신뢰를 잃었다. 그 신뢰는 단 한마디의 사과나 하나의 이벤트로 되돌릴 수 있는 게 아니다. 신뢰는 설계된 회복으로만 가능하다. 그래서 우리는 등번호 10번의 귀환에 맞춰 글까지 복구 전략을 제안한다. 첫째, 사과는 늦었지만 진심은 늦지 않았다. 공식적인 해명과 사과, 그리고 앞으로 어떤 철학으로 운영할지 분명한 입장 표명이 필요하다. 둘째, 삭제된 서사를 복원하라. 불꽃야구와의 관계를 정리하고 브레이커스라는 새 이야기의 철학을 명확히 정의하라. 셋째, 철학은 말이 아닌 구조로 증명된다. 브레이커스가 무엇을 브레이크하는지 그 기준을 콘텐츠로 보여줘야 한다. 넷째, 소통은 관리가 아니라 관계다. 댓글 삭제가 아닌 팬들과의 열린 Q&A, 커뮤니티 기반 피드백 콘텐츠를 기획해야 한다. 다섯째, 등번호 7번은 상징이 아니라 철학이 되어야 한다. 지금까지 핵심 가치로 상징을 정의하고 매 에피소드마다 그 철학이 어떻게 구현되는지 공개하라. 여섯째, 실력 기반 콘텐츠로 중심을 재정렬하라. 감정 소비형 예능이 아니라 데이터, 전략, 훈련이 주도하는 진짜 야구로 돌아가야 한다. 일곱째, 보상은 혜택이 아니라 경험이다. 치킨 이벤트가 아니라 팬이 함께 참여하고 기억할 수 있는 현장 리워드, 팬 meetup, 커뮤니티 이벤트로 전환하라. 이 글까지 전략은 그저 기획안이 아니다. 지금 이 브랜드가 다시 팬들과 같은 방향을 볼 수 있는 유일한 나침반이다. 신뢰는 한 번 깨지면 돌아오지 않는다. 하지만 다시 만들어질 수는 있다. 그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건 팬을 관객이 아닌 공동 제작자로 대하는 태도다. 지금이라도 그 자세를 바꾼다면 브레이커스는 단순한 리부트가 아닌 완전히 새로운 야구가 될 수 있다. 7번의 귀환은 끝이 아닌 시작이어야 한다. 이종범 감독이 돌아왔다. 등번호 7번을 다시 달고 브레이커스라는 이름과 함께 그 순간 많은 사람들이 기대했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의심했다. 하지만 지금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거다. 그의 귀환은 끝을 위한 무대인가? 아니면 진짜 시작을 알리는 신호인가? 브랜드는 스토리로 살아간다. 그리고 스토리는 단순한 과거 회상이 아니라 미래를 어떻게 설계하느냐에 달려있다. 그렇기에 1번의 귀환은 하나의 장식이 아니라 철학의 재정의가 되어야 한다. 이종범이라는 인물이 가진 상징성과 역사성은 더할 나위 없이 크다. 하지만 그가 지금 보여줘야 할 것은 과거의 영광이 아니다. 그 숫자가 현재 어떤 메시지를 품고 있고 앞으로 어떤 기준을 세워갈지를 몸으로 말해야 한다. 지금의 팬들은 단지 이기기를 원하지 않는다. 그들은 누구와 함께 어떤 철학 위에서 무엇을 향해 나아가는가를 본다. 그래서 이종범 감독의 진짜 역할은 전술적 리더가 아니라 콘텐츠적 리더다. 그가 보여주는 한마디, 한 장면, 한 경기 속의 철학이 브랜드의 정체성을 다시 만들어줄 수 있다. 만약 그가 팬들과 마주 앉아 진심으로 이야기를 나누고 선수들과 함께 진짜 훈련과 성장의 과정을 기록하고 공개하며 그리고 브레이커스라는 팀을 단순한 팀이 아닌 하나의 실험적 야구 문화로 이끌어간다면 그때 7번은 숫자가 아니라 기준이 된다. 그 숫자를 우리가 다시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으려면 지금부터가 중요하다. 레전드는 기억 속에 있을 때보다 현재의 책임을 다할 때 더 빛나는 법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 질문을 던지고 싶다. 7번의 귀환, 그건 추억인가? 혹은 선언인가? 그리고 그 답은 이제부터 당신이 어떻게 쓰느냐에 달려있다.